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올챙이와 개구리 코드 두 개씩 사용해서 어, 부부 코드를 배우겠습니다. 늘 부부는 바늘과 실처럼 따라다닙니다. 근데 부부 코드는 그 가장 기본 코드 첫 번째 거하고 다섯 번째 코드가 부부 코드예요. 그래서 다섯 번째는 항상 seven을 써주는데 A로 시작한 노래다 그러면 A, B, C, D, E seven, E에다가 seven을 붙여요. A로 시작한 거는 E seven. 그럼 C로 시작한 거는 C, D, E, F, G니까 C, G seven. 이게 부부 코드. 또 F로 해자. F, G, G 다음은 항상 A, B, C거든요. A, B, C, D, E, F, G까지밖에 없어요. 음악에서는. 다시 A가 돼요. F, G, A, B, C예요. 그래서 F하고 C seven이 부부 코드. 또 D일 경우 D, E, F, G, A seven. 음, 여기 제가 적어놨는데 F 코드일 때는 부부 코드가 C seven, C일 때는 G seven, 또 D일 때는 A seven, A 코드로 시작할 때는 E seven, 어, G로 시작할 때는 D seven, E로 시작할 때는 B seven. 네, 이건데요. 여기 보면 F 코드로 개울가에 또 한 번 치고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. 자, 한 번씩만 계속 F하고 C seven을 바꿔주는 겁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F 코드 이 번, 사 번 잡고 그 다음 C seven 이건데요. 음, 칼립소 주법으로 칼립소 하나 둘 셋 넷 점 이 삼 사 하고 또 C seven 바꿔요. 올챙이 노래가 코드 바꾸기 아주 좋습니다. 개울가에 바꾸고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. 개구리 됐네는 한번 이렇게 쭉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번 다시요. F 코드 C seven 교대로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. 그럼 C, C, D, E, F, G니까 C하고 G seven 코드 해보겠습니다. C는 G seven은 팔에 C, 이, 삼, 일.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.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. 네, C하고 G seven 코드였습니다. 다음은 D 둘째 칸에 사, 삼, 이, A seven은 셋째, 어, 첫째 칸에 삼 번 줄, D, A seven, D하고 A seven 똑같이 올챙이와 개구리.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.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. 자, 그 다음 A하고 E seven. A는 삼 번, 사 번이에요. 그 다음 E seven은 첫째 칸에 사 번 줄, 그 다음 칸에 삼 번, 일 번 줄. A, E seven, A, E seven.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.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. 그 다음 G하고 D seven 해볼까요? 레, 시, 솔. D seven은 사 번, 이 번 둘째 칸에 하나, 둘, 셋, 넷, 정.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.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. 네, 벌써 코드를 열 개 외웠어요. C하고 G seven, 그 다음에 F하고 C seven, 그 다음 D하고 A seven, 그 다음 A와 E seven, A, E seven, A, E seven, 그 그 다음 G하고 D seven. 자, 마지막으로 F하고 C seven 한 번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. 올챙이와 개구리로 코드 열 개 외우세요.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. 네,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